1기부터 우리 치료를 하죠. 우리가 140, 90 이상을 고혈압이라고 하거든요. 2018년에 이제 대한고혈압 관리 지침이 발표되면서 거기서 고혈압 분류가 조금 바뀌었습니다. 130에서 140, 그다음에 80에서 90 사이를 고혈압 전 단계라고 표현했는데, 나중에 고혈압으로 발생할 확률도 높고 약은 먹지 않더라도 계속 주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하고 검사를 해야 될 대상이고요. 140에 90 이상을 우리가 1기 고혈압에서 이때부터 항고혈압 약제를 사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. 물론 심혈관 질환 어떤 위험 요소도 없고 혈압만 약간 높다고 하면 생활습관 개선을 처음에 시도해 볼 수는 있지만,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혈압이 제대로 조절이 되지 않으면 항고혈압 약제를 사용해서 적절히 혈압 조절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